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다의 보물, 홍합의 놀라운 효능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일. 심혈관 건강지킴이. 홍합 속 오메가삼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줘요. 이. 풍부한 단백질 and 낮은 지방. 단백질은 넉넉하게 섭취하고 지방 걱정은 덜 수 있어 건강식단으로 최고예요. 맛있게 드시면서 몸에 활력을 더해보세요. 삼. 여성 건강 and 활력 유피. 여성 질환 예방은 물론 스트레스 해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답니다. 노화 방지에 빈혈까지 잡아주니 우리 몸에 활력을 가득 채워줘요. 마무리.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홍합. 오늘 저녁 메뉴로 홍합 어떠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오늘도 별빛처럼 빛나는 하루 되시길. 싱싱백세 건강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